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이 게임을 갖고 왔습니다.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이냐면요. <clears throat> 아, 뭐였지? 아, 서브웨이 서퍼입니다. 이게 이 남자애가 지하철에 낙서를 하고 도망가는 게임인데요. 이렇게 아, 달리면서 코인을 먹는 게임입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달리다가 어, 원래 이렇게 달려야 되지만, 오, 잠깐만. 오, 안 돼! 부딪히면 이렇게 죽게 됩니다. 다시 한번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세요. 이 아저씨 쫓아오죠? 저 아저씨랑, 저 못생긴 아저씨랑 저 못생긴 개가 쫓아옵니다. 이런 개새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오, 죄송합니다. 귀갱이 만약에 되셨다면 죄송합니다. 오, 쉣. 저 아저씨를 어떻게든 따돌려야 합니다. 오. 이 아이템은 그 먹는 코인을 두 배로 해주는 겁니다. 오, 죽을 뻔. 디귿디귿. 오. 그런데 이런 곳에서는 밑, 아! 아. 아. 여러분, 이렇게 돼 있을 때 옆으로 가고 싶으면은 이쪽으로 드래그를 하세요. 손, 손가락을 가고 싶은 곳으로 드래그 하세요. 그런데 이미 한정돼 있는 공간에서 또 다시 없는, 막혀있는 곳으로 드래그를 하면 그, 윽! 하면서 그 헛발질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럽니다. 그러니까 안 그러게 조심하세요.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는 손가락을 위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아우, 점프를 해야 됩니다. 점프 안 돼. 이렇게 열차가 올 때는 점프를 하면 죽으니까 점프하지 말고 그냥 피하세요. 아, 왜 이렇게 난 못하냐?
자, 홈에서 삼백 코인을 이용해서 보드를 살 수 있는데요. 이 보드는 그 시간 제한이 있고 꽤, 꽤 길고요. 그리고 닿는, 닿는 뭐든지 다 폭파시켜버립니다. 그쵸? 보세요. 그 이럴 때는 손가락을 밑으로 하면서 굴릅니다. 오, 오. 이건 아주 좋은 겁니다. 꿀템 안 돼! 오, 오. 그죠? 한 번 더 클릭하니까 그게 부딪히죠? 오, 네, 여러분.